오늘 성경 말씀 구약 성경 시편 107편입니다. 107편 본문은 사실 전체 다지만 제가 봉독하기로는 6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시편 107편 6절부터 8절입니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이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여호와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아멘. 시편 107편은 시편의 5권 가운데서 다섯 번째 첫 번째 시에 해당되는데, 이 시가 구체적으로 누가 기록했는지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 기록되었는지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모르고 단지 우리가 내용을 가지고 유추해 볼 때 아마 바벨론 포로 생활을 끝나고 돌아온 이후에 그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귀환하는 그 사건을 기억하면서 지은 시가 아닌가 이렇게 추측은 해 봅니다. 이 시는 찬양시 혹은 감사시로 분류가 됩니다. 시들은 분류가 되거든요. 장르별로 찬양시 혹은 감사시로 분류가 되는데 1절에 보시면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노래하면서 시작을 하는데 이 구절 1절에 나오는 이 구절은 성경에 똑같은 구절만 6번이 나옵니다. 시에서 5번이 나오고 역대상에서 한 번 더 나와서 총 6번이 나오는 전용구입니다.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리는. 그래서 시편 107편 역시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는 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여기에 사실 감사하라라고 말하는 이 단어는 찬양하라도 되고 영광을 돌리라 뭐 이렇게 다 다르게 번역해도 전혀 손색이 없는 단어입니다. 사실 이 단어는 무엇이든지 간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높이라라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높이는 것입니다. 아마도 바벨론 포로 생활을 끝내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아오게 하신 하나님, 돌아오게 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거나 감사하거나 높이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107편이 총 43개의 절입니다. 43개의 절인데 5개의 연으로 구분이 되거든요. 5개의 단락으로 구분이 됩니다. 근데 1절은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고 다른 4번의 단락이 똑같은 구절로 시작을 하는데 8절 우리가 읽었죠. 여호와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15절, 21절, 31절 다 같은 구절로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들은 다 5가지의 내용을 이제 순차적으로 말하면서 여호와의 인자하심에 대해서 또 그들에게 행하신 기이한 놀라운 일들에 관해서 찬양하라라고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아까 제가 전명구가 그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에 대해서 찬양하는 것인데 오늘 시편 107편을 보니까 선하심이 아니라 인자하심에 조금 초점을 맞추고 있는 듯한 뉘앙스를 보게 됩니다. 마지막 절이 43절인데 마지막 절도 보시면 지혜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으리로다 라고 말하는데 여기서도 인자하심만 노래를 하고 있죠. 그래서 시편 107편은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가운데서 인자하심을 조금 집중적으로 찬양을 하는 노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대충 구조적으로 살폈는데 큰 틀에서 살펴보면 여호와 인자하심 참 좋다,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 복을 주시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시의 내부로 들어가면 사실 내용은 그렇지 않습니다. 뭐 사실 생각해보면 인자라고 하는 이 단어도 인자가 베풀어질 만한 상황, 이게 긍휼이나 자비나 동정이나 이런 말이거든요. 그게 베풀어지는 상황이라는 자체가 상황이 그렇게 좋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반증해서 보여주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여호와 인자하심을 5번씩이나 경험하고 그것을 찬양할 때 그 말은 5번씩이나 이들이 뭔가 문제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인데 총 5개 단락으로 구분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마지막 단락은 사실 이 시편 107편을 정리하는 교훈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빼면은 앞에서 4개의 단락, 4개의 단락까지는 똑같은 구조를 가집니다. 이게 시작할 때는 여호와 인자하심과 그들에게 베푸신 기이한 일들, 놀라운 일들로 인해 찬양하라라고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쫙 먼저 말합니다. 바로 다음 절에. 그 다음에 사람의 고통에 대해서 말합니다. 사람의 고통에 대해서. 그리고 나서 그 고통 가운데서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구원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네 개의 단락은 똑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선하심에 대해서, 여호와의 인자하심에 대해서 막 베푸신 것을 앞에 막 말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어서 갑자기 생뚱맞게 고통에 대해서 말하다가 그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기록이 나오게 됩니다. 이게 보면 하나님 베푸신 은혜, 고통, 기도, 구원, 이 흐름은 사사기에서 보여주는, 굉장히 자주 보여주는 흐름입니다. 하나님께서 태평하게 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해서 죄를 지어서 고통에 빠지게 되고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했더니 사사를 보내서 구원해 주셨다. 근데 같은 사이클의 구조가 107편에서도 4번씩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은혜, 고통, 기도, 구원이라는 사이클 가운데 오늘 우리가 관심 가질 부분은 세 번째 기도라는 부분입니다. 기도. 사실 제가 방금 전에 이렇게 네 개의 사이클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기도에 해당되는 절들은 각 연마다 하나씩 있거든요. 6절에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이 고통에서 건지시고, 13절에 이에 그들이 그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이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19절에 이에 그들이 그들이 고통 가운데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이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28절 이에 그들이 그들이 고통 가운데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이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네 번이 나오는데 이게 제가 네 번을 어떻게 이걸 조금 쉽게 설명할까 고민을 너무 많이 하다가 내용이 너무 길어서 다 뺐습니다. 네 번이 어떻게 보면 똑같은 구절인데 어떻게 보면 조금 다릅니다. 다른데 이게 건지시고 구원하시되 구원하시되 인도하여 내시고, 이게 이제 하나님께서 무엇을 행하셨는가가 차이가 이제 두 개로 달라지게 되는데, 야 잘라 이게 원어 안 쓰겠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네 개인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가운데서 첫 번째와 네 번째가 상당히 많이 닮았고 두 번째와 세 번째가 닮았습니다. 이렇게 설명하는 게 제일 쉬운 설명일 것 같아요. 사실은 다 똑같다고 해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고통 가운데 건져주시는데, 근데 시인은 의도적으로 이 네 개를 좀 두 개씩 묶고 있어요. 우리 흔히 교차대칭 구조라고 말하는, 묶고 있어요. 어디서 발견할 수 있냐면 이게 여호와께 부르짖음에라고 하는 이 단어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 여러분 한글 성경은 전혀 티가 안 나는데 사실 부르짖음에 해당되는 단어가 이제 1번과 4번은 자하크라는, 죄송합니다, 원어 써서 단어를 쓰고 2번과 3번은 자하크라는 단어를 씁니다. 비슷하죠? 어원이 같아요, 사실. 우리로 말하면 사투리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발음상의 차이뿐이지 의미가 똑같은데도 일부러 시편 기자는 두 개를 구분해 쓰고 있어요. 두 번째, 세 번째를 묶어버리고 첫 번째와 네 번째를 묶어버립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 내용을 살펴봤더니 첫 번째의 내용에서 이들이 당한 고통은 광야의 고통입니다. 사막과 광야의 고통. 네 번째에서 이들이 당한 고통은 바다의 풍랑과 폭풍의 고통이었어요. 이렇게 하나를 묶을 수 있고, 두 번째와 세 번째는 이들이 잘못해서 징계를 받는 고통이었어요. 그럼 조금 고통의 종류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와 네 번째는 이들이 의도하지 않았지만 상황에 따라서 그들이 걸어갈 길 때문에 당하는 고통들. 두 번째와 세 번째는 자기들이 잘못해서 하나님께 벌받아서 당하는 고통들. 이렇게 묶고 있는 거예요. 고통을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고통이든 내가 원하지 않는 고통이든 내가 나와 상관없이 내가 어떻게 안 했는데 당하는 고통이든 아니면 내가 잘못해서 당하는 고통이든 상관없이 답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네. 우리 생각에 내가 잘못했으면 순순히 벌 받아야지 무슨 고통이야. 아, 기도야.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들을 일부러 난처하게 하고 일부러 막 힘들게 하려고 고통을 주시는 게 아니라 잘못을 깨닫고 주님께 오게 하시기 위해서 고통을 허락하시는 것이거든요. 잘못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갈 때도 있지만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내가 잘못해서 벌을 받는다 하더라도 결국 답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네. 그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기에 고통이라는 단어가 번역은 6절에 근심, 13절에 환난, 19절에 고통, 28절에 고통 이렇게 세 개의 단어로 번역돼서 사실 같은 단어거든요. 같은 단어. 이 단어가 참 재밌는데 꽉 조임, 꽉 낌 이런 말이에요. 좁음. 그러니까 눌리는 거죠. 어떤 종류든지 간에 이게 외부적으로 처한 상황 때문이든지 내가 잘못해서 벌 받는 것이든 간에 내 심장이 쪼이는 것입니다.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마음이 쪼여요. 네. 내가 그렇게 마음이 쪼이게 되고 내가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이렇게 될 때 우리의 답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고통의 종류와 상관없이 상황과 상관없이 그들을 구원해 주셨으니까요. 제가 아까 구원하다도 다 다르다 그랬죠. 건지시고 이것은 이제 사실은 이제 이끌어낸다는 말이고 인도해낸다는 말이고, 다음에 구원 두 번째 세 번째는 값을 주고 사낸다는 말이고, 그거나 저거나 건지는 거 맞는데 이 시편 기자는 일부러 정말 미세하게 다르게 묶어서 다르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처한 상황, 그것이 광야든 바다의 폭풍이든 그 가운데서 우리를 벗어나게 하시는 것. 다른 하나, 내가 잘못해서 죄의 값을 치르고 있을 때 값을 대신 쳐주시고 그곳에서 속량하시는 것. 어떤 것이든 이제 고통을 해결해 주십니다. 근데 여기에 기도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사실 본문에는 부르짖음에라고 말하잖아요. 사투리 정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분명히 같은 어근인데 어원인데 이 단어가 참 재밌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히브리어는 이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우리는 히브리 하나면 뜻 하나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어떤 과정이나 상황 자체를 대변하는 말들도 있습니다. 한국어에서 잘 모르겠어요. 지금 생각나는 게 없는데 히브리어 그런 게 굉장히 많아요. 근데 여기에 해당되는 이 단어도 뭐 짜크든 자크든 그런 단어이거든요. 이 단어는 원래 도움을 호소한다 라는, 우리가 이제 풀어서 말하면 도움을 호소한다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처한 상황은 세 가지 정도로 구분할 수 있는데 도움을 호소하는 입장, 을이라고 하겠습니다. 을은 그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습니다.
이 단어 안에 들어있는, 그러니까 내가 해결할 수 있는데 다른 사람에게 뭘 도와달라고 한다는 이런 상황은 말 안 합니다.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상황에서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고, 두 번째, 도움을 요청받는, 즉 갑이라고 할게요. 갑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세 번째, 이 단어가 가지고 있는 것은 갑이 을에게 도움을 베풀지 않는다 하더라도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도움을 베푼다면 그것은 은혜입니다. 네. 이 세 가지 요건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이 짜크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107편에서 이들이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합니다. 기도하는데 하나님께 도움을 기도한다 하더라도 아니 나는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 나는 지금 내 상황을 해결할 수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께 그것 때문에 내가 마음이 쪼일 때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은 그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능력이 분명히 있으신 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시지 해결하겠다 안 하겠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네. 하나님 해결해 주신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다 해결해 주셨어. 사실은 다 해결해 주셨어. 네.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 언약 때문에. 그러니 우리가 신자로 살아가는데 사실 이 세상 살아가는 사람이 당하는 쪼임이 있고 신자이기 때문에 당하는 스트레스가 있고 있습니다. 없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이것저것 상관없이 내가 잘못해서 당하는 고통도 있고 그렇습니다. 고통 없지는 않습니다. 신자가 고통 없지는 않습니다. 힘듦이 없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렇게 있을 때 우리가 세상과 다른 점은 우리는 그것을 하소연할 때가 있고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들으시면 우리가 고통하는 그 문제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마 신자가 혹은 하나님 언약 백성이 가진 복이 아니겠는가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는 또 이렇게 생각하죠. 와, 그래? 반드시 들어주시는 것도 아니고 그냥 들어주실 수 있다. 은혜로 들어주실 수 있다. 그러면 꼭 기도해야 되나? 이런 생각 들 수도 있습니다. 또, 아, 나 몇 번 기도해봤는데 안 되더라 라고 이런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우리는 피조물이고 하나님 창조주시잖아요. 내가 뭔데 하나님한테 내 나라 말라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우리가 그것이 또 하나님 앞에 상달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연약함을 보이고 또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고 이렇게 할 뿐이에요. 그리고 마가복음 1장 40절에 보면 병자가 예수님께 와서 뭐라고 말하냐면, 만일 당신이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기도.
한 문장짜리 기도지만 기도의 핵심이거든요. 핵심. 만일 주님이 원하시면 내 문제는 해결될 것입니다. 이거 도와달라가 아니라 신앙 고백입니다. 믿음입니다. 해결된다는 믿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해결되고 안 되고는 내가 뭘 어떻게 하느냐 안 하느냐가 아니라 당신이 원하느냐 원하지 않느냐에 달려있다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면서 요청을 합니다. 바로 다음에 41절에 내가 원하노니 라고 예수님께서 바로 말씀하십니다. 네. 왜냐하면 이 사람이 도와달라 한 게 아니라 믿음을 고백했거든요. 믿음을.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말했는데 하나님의 백성을 이유 없이 고난 가운데 두는 하나님 뜻이 아니니까 내가 하나님께 도우심을 요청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하면 하나님이 사실 안 들으실 이유는 없어요. 근데 이거 오해하셔가지고 내가 막 요청하면 자동 판매기처럼 뚝딱 누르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야 되고 하나님 응답 안 하시면 하나님 잘못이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네. 하나님이 은혜로 내게 자꾸 응답해 주시는 것이지 내가 뭔가 받을 권리가 있어서 하나님 주시는 건 아닙니다, 그거. 네. 하나님의 의무라면 나와 언약을 체결하셨다는 그 의무죠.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의무죠. 그러니 문제가 생겼을 때, 꽉 막혔을 때 신자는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기도라는 길이 하나 더 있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사면이 막혔으면 그걸로 끝이지만 신자는 사면이 막혀도 기도라는 통로가 하나가 더 있거든요. 언제 어디서라도 열려있는 통로입니다. 기도합니다. 기도하되 내가 한두 번 해보고 아, 안 되는 것 같다 포기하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네. 기도 계속 하셔야 되는데 어떤 자세로 기도하셔야 되는지 오늘 본문대로 한다면 오늘 본문은 네 번 다 부르시고 네 번 다 응답받아서 하나님 인자하심을 찬양하고 있는데 그게 뭐였냐면 나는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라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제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저는 제가 바둥거려봤자 이게 아무것도 안 돼요. 하지만 하나님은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해결하실 능력이 있으신 분입니다. 이걸 반드시 고백해야 돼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고백이 있어야 돼요. 그 믿음 없으면 안 돼요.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 내가 문제 해결 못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뜻하지 않으셔서 내가 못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다시 생각해야 되지만 하나님의 뜻하심에 관해 생각해야 된다. 하나님의 뜻하심에 네가 지금 고통당하는 것이 내 의를 이루는 것이기 때문이다라고 하시며 내가 기도해도 하나님이 그냥 잠잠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그것에 대해서 제대로 깨닫지 못하면 하나님께 제대로 기도하지 못하고 부족하게 기도하면 내 기도가 차기까지 하나님 또 기다리십니다.
네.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사실 하나님이 다른 뜻이 있는 것, 그거 내 영역 아니거든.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은혜, 고통, 기도, 구원이라는 이 사이클이 있지만 제가 왜 기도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말하냐면 하나님의 은혜나 고통이나 구원은 우리가 어떻게 터치할 수 없는 영역이니까. 하나님의 영역이니까 그것은. 우리가 어떻게 손을 볼 수 있고 시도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으니까 기도에 우리가 초점 맞추는 것이거든요. 기도하되, 우리가 기도하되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겠거든. 그냥 끊임없이 하나님 나는 이거 내 문제 있는데 하나님 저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도우심을 구합니다. 하나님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자꾸 하나님 하실 수 있는 분이신 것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것. 네. 하나님이 됐다고 하실 때까지 멈추지 않는 것. 그것밖에 없습니다. 누가복음 18장에 항상 기도하고 낙망하지 말아야 될 것을 비유로 말씀하신 게 그 과부와 재판장의 비유잖아요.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마라. 이 기도하고 낙망치 마라 이 상황 자체가 오늘 고통 가운데 있는 상황과 같은 상황 아니겠습니까? 기도하는데 내가 기도하다가 포기해버립니다. 안 되는갑다. 안 들으시는갑다. 하나님이 안 들으시는 일 없습니다. 하나님이 안 되는 일 없습니다. 그냥 뭐가 안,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하심의 때가 이르지 않았거나 내 기도 양이 차지 않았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의 때가 이르지 않은 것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영역이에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 양을 채우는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거 하나밖에. 그 외에는 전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니까. 그것만 내가 어떻게 정할 수 있는 것이니까. 그러니 문제가 있고 그게 어떤 문제든지 간에 혹 내가 잘못해서 죄를 지어 벌을 받는 상황이라 하더라도 그것이 내 마음의 고통이 된다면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할 때 뭐 내놔라고 당당하게 요구하는 것 아니고 한두 번 해놓고는 뭐 그치는 것 아니고 끊임없이 주님 앞에 나는 낮아지면서 나의 무능함에 대해서 말하고 나의 무력감에 대해서 말하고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네. 하나님 허락하신 한 줌 능력 가지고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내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이 상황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원하시면 저는 이 문제 해결됩니다. 하나님 명하시면, 하나님 들으시면 이거 해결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끊임없이 고백하고 인정하고 그렇게 기도 양을 채워나가는 가운데 시편 107편만을 말하는 성경 전체가 같은 말 하니까 하나님의 구원을, 하나님의 회복케 하심, 하나님의 건지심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성경 여러 곳에서 나오는 교훈 가운데 특별히 107편 한 편 가운데 나오는 구조에 관해서 짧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고통이 없다라는 말은 그것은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세상 사람들보다 한 가지 고통이 더 있을 수도 있는 삶인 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지만 고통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어떤 고통이든지 하나님께 나와서 내 마음을 아뢰고 주께 부르짖으며 주님께서 그 고통 가운데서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들으실 때 그 고통을 해결해 주실 것을 믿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이 믿음이 부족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살아계시는 믿음도 있고 하나님 전지전능하시다는 지식도 있는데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고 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그 믿음이 부족합니다. 끊임없이 이 믿음으로 구하고 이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그래 네 믿음대로 되라 하실 때 우리가 믿는 바대로 응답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세상이 많이 힘듭니다. 많이 힘들고 또 우리의 삶도 신앙을 지키기에도 많이 힘듭니다. 여러 가지 힘든 이유들이 있는데 그냥 힘든 대로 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실제로 구체적으로 삶 가운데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혜 허락하시고 시행하게 하시고 행한 일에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 앞에 준비된 예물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즐거이 하나님을 헌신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